The bill passes.
미국 시애틀 시의회는 설탕이 들어간 음료에 온스당 일 달러 칠십오 센트의 세금을 부과하는 설탕세 법안을 가결했습니다. 코카콜라와 펩시, 스포츠 에너지 음료 등 다이어트 제품을 제외한 거의 모든 음료가 해당됩니다. 가게 주인들은 걱정이 많습니다.
Tax after tax is going to be break us in half because small businesses are not going to survive.
이 세금 저 세금 자꾸 생기면 작은 가게들은 살아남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팀 버기스 시의원은 설탕세 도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전 세계 인구 삼분의 일이 과체중, 미국 어린이 십삼 퍼센트가 비만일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The public health officials documented really clearly for us these beverages kill.
보건당국은 설탕이 몸에 해롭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And so taxing them to try to reduce consumption, I think, is, uh, is a solid public policy move.
설탕세 도입은 설탕 섭취를 줄이기 위한 확실한 보건정책입니다.
시애틀 어린이 병원의 몰리 그로우시는 더욱 강력한 조치를 요구합니다.
Sugary drinks are um, a negative um, product for children, and we want essentially the children should drink zero of these beverages.
설탕이 든 음료는 어린이에게 해롭습니다. 아예 이런 음료를 섭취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설탕세 수입의 일부는 어린이들의 건강한 음식 섭취와 비만 개선을 지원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VOA 영상뉴스였습니다.